이거 무슨 게임이에요?
이거 물이랑 물이랑 같이 해가지고 장애물 통과하는 게임이야. 그런 다음 여기는 아, 발판이 있었어? 발판이 있었구나. 난 이렇게 나는 그냥 가는 높이 점프해서 가는 거인 줄 알았네. 자,
열쇠 먹어야지.
아, 열쇠 맞다. 그런데 물은 불의 열쇠를 먹을 수 없어.
아, 그래?
자, 물이 열쇠만 먹을 수 있지, 물은. 이걸 일단 밀어서 점프, 점프, 점프. 내가 물 밟아, 이, 점프 높이 하는 게 없는 것 같아.
밟아야지.
아, 밟은다. 아, 물을, <laughs> 열쇠를 안 가져왔어.
열쇠는 여기 있어. 이쪽에, 여기.
아, 이쪽?
밟아야지.
아, 밟아,
밟아줘.
내가 밟아주고. 아, 그렇네.
여기 밑에 있어.
밑에 있어.
밟는 게 있어. 들어가면 안 돼. 여기 밟아, 밟아야 돼.
아, 혼자만 들어가 있어. 자, 밟아주고, 점프.
어.
자, 이제 여기로 오면 같이 들어갈 수 있어.
성공이야.
그러면 들어가지거든? 통과하면은, 아, 상자를 주. 오, 오만 원!
오천 원이지.
오천 원! 다른 것들은 못 열거든? 얘네들이 현미하고, 현미 소리 들렸지?
할매.
여기 물이 못 가, 불이 못 간다고 하잖아.
맞아, 못 가.
<laughs> 그럼 이걸 보내주면 올 수 있지. 이건 발판이니까 밟아도 돼. 그리고 그 기사는 아까 그 사신의 기사야. 자, 그런데 여긴 못 가거든. 얘네들이 지금 위에 있거든. 어몽어스 친구들. 어몽어스 그 친구가 방금 거기 있었어. 거기를 가려면 이걸 뚫어야 돼. 그러면 이 레버를 내려야 되거든. 이거 위험한 게 아니었어. 자, 그러면 얘네들이 이, 얘가 얘네들이 다치게, 다치게 하는 거야, 이 요술봉으로.
오, 도와줘. 음.
얘 붕대 갔나봐. 그러면은 없애줘.
마법사, 마법사.
<laughs>
오, 어몽어스 사라졌어.
그, 어, 불캉캉캉. 물한탕. 물의 열, 자, 물이 열쇠를 찾아야 돼. 물이 열쇠를 찾아야 돼. 자, 이걸 일단, 어, 밀쳐줘. 어. 웃자. 이렇게 해주고, 얘가, 얘를, 이 돌, 이, 얘를 밀어주면,
열쇠다.
그럼 얘를, 이 열쇠를 먹을 수 있다. 여긴, 아! 아, 잠깐만. 여기서 불이 열쇠를 모은, 여기가 감옥이었던 거야, 걔. 걔가 아까 사신의 부하였던, 아까 그 용사들이 사신의 부하였던 거야.
사신의 부하야?
해골, 사신의 해골의 보라색.
사신이 근데 왜 모자를 썼어? 붕대를 감았어?
아, 아니, 걔가, 어, 날아다니는 애 있어.
칼 들었어.
얘 하나만 있으니까 괜찮아. 발로 차버리면 돼, 무기 없으면. 빵!
돌아간다, 돌아간다.
으짜. 어. 오케이. 자. 응? 스킨. 스킨에서, 어? 이게 좀 되나? 오! 와, 소닉! 오! <laughs> 소닉 갔어! 아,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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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소닉 스킨으로 바꿨어.
어?
소닉 스킨으로 바꿨어.
소닉! 우와!
<laughs>
소닉 스킨이다, 진짜.